자, 안녕하십니까. 수능 국어 강사 이대건입니다. 오늘은 EBS 수능특강 고전시가 이 강, 네, 가나 다 이렇게 나눠져 있는 작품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는 사십구 페이지고요. 일단 사모곡부터 들어갈 건데 어, 갈래적인 특징을 좀 보면 엄청 중요하지 않지만 일단 갈래적인 특징에서 얘가 고려가요긴 하거든요. 근데 그 안에 이제 시조의 형태도 좀 띄고 있고, 그러니까 이게 향가가 방금 그 전 일 강에서 했던 향가가 제망매가나 이런 창기파랑가들이 삼 단 구성이라고 그랬잖아. 얘네가 발전해서 시조가 되거든요. 시조가 세 줄이잖아. 그러니까 이게 향가의 형태도 좀 띄고 있어요. 향가의 형태를 띄고 있는 부분이 약간 요런 느낌인 거야, 이게. 약간 낙구 같죠, 이렇게. 낙구 아니야. 낙구 같다고. 어, right this 낙구 같다고. 낙구는 아니지, 향가가 아니니까. 그리고 시조의 느낌이 나는 게 뭐 예를 들면 요렇게 한 줄, 초장, 예, 요거 떼고 요렇게 두 줄, 그 요거 이제 세 줄 해서 시조처럼 세 줄로 얘기할 수도 있어요. 근데 이제 어쨌든 실려 있는 부분은 고려가요인 거고, 예, 고려가요의 특징이 나타나는 게 이렇게 후렴구가 있고요. 어, 중간에 삼음보, 고려가요 대부분 삼음보인데 삼음보라고 얘기할 수 있는 것들이 좀 있어요. 낫같이 들리도 없지만 여기나 어머님같이 괴실 뿐이 없어라 거나 여기도 어머님같이 괴실 리가 없어라. 약간 요런 부분들을 삼음보라고 볼 수도 있다. 후렴구도 있고. 근데 이제 어쨌든 고려가요에서 전승이 되는데 되게 짬뽕돼 있어요. 내용은 어렵지 않습니다. 내용은 그냥 가볍게 부모님의 은혜예요. 그 중에서 엄마 사랑. 어. 호미도 날카로워. 호미지 이렇게 딱 파는 거. 날이 있지만 날카롭지만 근데 낫 이렇게 풋풋 낫같이 들린 없다. 그러니까 낫이 훨씬 더 날카롭다. 호미는 아버지의 사랑. 얘, 얘도 사랑이지. 그러니까 아버지의 사랑도 사랑인데 낫같이 들진 않는데, 그러니까 어머니의 사랑처럼은 아니다. 그러니까 어머니의 사랑이 짱짱맨이다. 어, 아빠가 보면 좋아하지 않으시지. 아버님도 부모님이지만 아무 의미 없는 후렴구 없어, 없다. 위도렁숑 어머님같이 이 괴가 사랑이라는 뜻이에요. 사랑하지는 못할 거야. 엄마 사랑이 더 커. 엄마 사랑 짱짱맨이야. 아, 님이시요? 어머님같이 사랑할 사람은 없어. 약간 이제 후렴, 이게 정서를 약간 집약하는 그런 느낌을 줘서 영탄이죠.
그래서 여기 반복했고 이런 식으로 어머니 사랑이 짱짱맨입니다 라고 얘기하고 있는 작품이고요. 어, 그 다음에 두 번째 작품은, 아, 그리고 호미하고 낫을 얘기했기 때문에 평민계층들이 조금 더 향유했던 작품이지 않을까 라고 생각합니다. 두 번째가 이제 오관산이에요. 오관산. 한시고요. 목계가라고도 하는데 이게 불가능한 상황을 설정했기 때문에 정석가라는 작품하고 연계될 수 있어요. 조금 이따 같이 볼 거예요. 한시, 네, 글자 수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개죠. 칠언, 하나, 둘, 셋, 넷. 네 줄이면 절구라고 해요. 칠언 절구. 형식은 그렇게 중요하진 않으니까. 내용 바로 보면 나무 조각으로 작은 닭을 하나 만들어. 그래서 집게로 딱 집어가지고 나무 조각을 얼마나 피규어 닭을 만든 다음에 집게를 집어서 회가 뭐냐면 이렇게 긴 장대예요. 장대 위에 올려놔서 앉혔어요. 어, 기, 승, 전, 결. 어, 나무로 이제 피규어 만들어서 앉혔어. 어, 이 닭이 꽃귀하고 울면 이게 사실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불가능한 상황이고 이게 울 수 없으니까 되게 역설적인 거지. 얘가 꽃귀하고 울어 시간을 만약에 알린다면 가정했지 또 어머님 얼굴이 얼굴에 비로소 지는 해처럼 될 거야. 어머니 어머님의 얼굴이 비로소 지는 해, 죽음처럼 될 거야. 아, 내가 닭을 하나 깎아서 이 닭이 울면 어머니는 돌아가실 거야. 그때서야. 그러니까 지금은 결코 돌아가시지 않고 늙지 않으실 거야 라는 얘기야. 그러니까 어머님이 만수무강했으면 좋겠는 그런 시인데, 그러니까 이 위에 요만큼은 말이 안 되니까 역설이라고 볼 수 있고요. 마지막에 어머니가 돌아가시는 것 같을 거야 라는 얘기는 반대로 얘기한 거잖아. 돌아가시지 않았으면 좋겠으니까. 이건 이제 반어와도 같죠. 라는 상황의 역설과 반어적 표현이 들어가 있는 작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거하고 굉장히 유사한 작품이 네, 네 이렇게 여기 정, 오관산과 연계가 돼 있는 정석가라는 작품인데 정석가의 일부만 갖고 왔어요. 네, 이게 이수와 삼수만 갖고 왔거든요. 옛날 글자라 가지고 뭐 좀 잘 안 모를 수도 있지만 해석하면 바삭바삭하게 되게 크런치한, 크리스피한 그런 가느다란 모래가 있는 벼랑에, 그런 가느다란 모래가 있는 벼랑에 구운 밤을 닷대를 심을 거예요. 다섯 대를 심을 거야. 그 밤에 움이 돋아서 싹이 나면 당신과 유덕하신 님과 헤어지겠습니다. 이거 반어잖아. 나 너랑 헤어질 거야. 근데 진짜 헤어지고 싶은 거 아니잖아. 어, 왜 어떻게 헤어질 거냐면 구운 밤을 심었는데 거기서 싹이 나면 헤어질 거야. 불가능한 상황이고. 앞에 거랑 너무 비슷하지, 그치? 옥으로 연꽃을 만들어서 옥으로 연꽃을 새겨, 새겨서 그 꽃에 꽃이 피면 너랑 헤어질 거야. 유덕하신 님과 헤어지겠습니다. 네, 반어와 역설이 잘 들어있는 불가능한 상황을 가정한 그런 작품입니다. 네. 그리고 다죠. 다는 오륜가라는 작품인데요. 네. 오륜가는 이제 작자가 미상이지만, 네, 누가 썼는지 잘 모르지만 형식적으로 갔었을 때는 경기체가예요. 이 경기체가는 원래 고려 시대에서부터 있었던, 그러니까 고려가요가 있으면 고려가요 안에 이제 고려 소교랑, 이 고려 소교가 우리가 알고 있는 대부분인 거야. 뭐, 뭐, 방, 뭐 했던 뭐 너네가 알고 있는, <laughs> 너네 알고 있는 뭐가 있냐, 뭐 서경별곡이나 뭐 등등등 뭐 등이 있는데, 여기 이제 경기체가가 있어요. 이 경기체가라는 게 뭐 경기도랑 상관없어. 근데 얘는 조선시대 세종 때 만들었거든요. 조선 때 만들었던 경기체가예요. 그러니까 형식적으로 경기체가고, 경기체가는 어떤 특징이 있냐면 요 구절이 있어요. 어, 위 경기 어떠하이고, 그러니까 나의, 그러니까 위, 여기서 이제 증산민자, 애가 증산민자의 경기가, 경치가 어떻습니까? 위 혼정신성이거든요. 혼정신성의 그 광경, 그런 광경이 어떻습니까? 이게 지금 한문이고 위에 보면은 이렇게 광경이 어떻습니까? 근데 한 번 더 해석하면 경기체가는 이런 식으로 나의 모습, 나의 경치가 어떻습니까? 라는 식의 후렴구를 가져요. 이게 들어있으면 경기체가거든요. 그래서 얘는 형식적으로는 이제 경기체가의 형태를 좀 가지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주제는 오륜가잖아요. 그래서 이제 오륜, 삼가 오륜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어요. 오륜이라는 건데 이게 총 육 수거든. 일 수는 서사예요, 서사. 그 이 수에 이제 부자유친 이, 삼, 사, 오, 육. 그리고 이 수에 이제 군신윤희, 부부유별, 그리고 장유유서, 그리고 붕우유신. 그러니까 이제 이 수는 부모님 효도, 삼 수는 이제 임금 충성, 사 수는 부부끼리 잘 지내, 오 수는 이제 어르신들한테 잘해, 육 수는 친구끼리 잘 지내. 로 이제 다섯 가지. 그러니까 오륜에 관련돼서 얘기를 하고 있는 유교적인 어떤 그런 내용이고요. 들어가서 내용 보면 아버지는 하늘이고, 벌써 느낌 있죠. 네, 벌써 싹 이제 부자유친 느낌 있죠. 어머니는 땅으로서, 그러니까 위에 있던 거하고 약간 차이점은 이제 어머님 아버님 둘 다 짱짱맨. 나를 낳으시느라 애쓰셨어. 젖으로 기르시고 의리로 가르치셨으니 큰 은혜를 갚으려네. 그러니까 효도는 마땅한 거야.
마땅히 해야 돼. 그러니까 뭐 하고 싶어서 하는 게 아니라 무조건 해야 되는 거야. 이걸 당위적, 당위성이라고 하거든요. 무조건 해야 되는 거. 효도의 당위성을 얘기하고 있고요. 한문을 보시면 세 글자, 세 글자, 네 글자로 이렇게 적혀 있는데 경기체가들이 이렇게 적어요. 대나무 밭에 내 눈물을 흘리니 죽순이 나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고사를 인용한 거예요. 자, 옛날에 맹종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맹종이 있었는데 엄마가 아팠어. 근데 엄마가 이제 아파서 아이고 우리 아들 내가 죽순이 먹고 싶어요 해가지고 이제 맹종이 이제 대나무 밭으로 갔어. 근데 한겨울이라 씹어 죽순이 없는 거야. 막 울었어. 우리 엄마한테 저 죽순이 없구나 하자 갑자기 죽순이 확 자랐대. 그러니까 효도에 관련된 고사야. 그리고 이제 왕상이라는 애가 엄마가 아프셔가지고 잉어를 잡아서 이제 잉어탕을 끓여드려서 이제 보양을 하려고 했는데 이제 얼음을 두드리자 알아서 잉어들이 막 그 suicide 해가지고 막 그 자기 잉어들이 자살해가지고 막 물 밖으로 뛰어나왔대. 그걸 잡아서 이제 해드렸대. 그런 효도에 관련된 이야기인데, 효도에 관련된 어떤 시조가 나오면 까마귀 있는 거 좀 골라주셔야 되거든요. 뒤에서 이제 보긴 할 건데, 까마귀가 이제 효도의 우리나라 대표적인 좀 상징물이에요. 아, 늙은 부모님 봉양하는 그 광경이 어떻습니까? 와, 혼정신성하는 그런 증삼과 민자 두 선생님께서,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공자의 제자들인데 효도를 되게 잘했대. 효도를 되게 잘했던 증자와 민자 두 선생님의 그런 효도하는 모습을, 그 모습을 보는 우리들은 어떻습니까? 우리들도 효도해야 되지 않습니까? 요렇게 이제 마무리하는 건데, 그래서 이제 요 부분은 고사도 인용했고요. 효도하는 모습을 네, 구체적으로 그 장면을 실현해서 잘 보여주고 있는 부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아, 이런 거 영탄이고요. 네, 그러면서 위 경계 어떠해 있고 두 번 얘기했으니까 약간 후렴구라고 보고도 볼 수 있고, 뭔가를 좀 반복도 했고, 생긴 거 유사하니까 대구, 네, 이렇게 좀 사용을 했다 인 거고요. 예, 연계될 수 있는 작품, 이거 일단 보기에 있는 건데, 어버이 자식 사이는 하늘이 만든 거야. 그러니까 이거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하늘이 만든 거니까 효도를 해야 돼. 부모가 아니면 내가 있겠어? 뭐 당연히 효도를 해야지. 부모님 때문에 내가 있는 거니까. 오조도 반포하니, 까마귀가 오조거든. 까마귀도 효도하니 부모님께 효도해라. 아까, 아까 얘기했잖아. 반포보흔. 까마귀 골라줘야 돼. 여기랑 연계해서 봐야 되는 시가 뭐냐면 조홍시가라는 시야. 아, 반중에 회귤고사가 있어요. 고사가 있어. 옛날에 이제 어, 왕이 효도를 되게 잘하는 애를 이렇게 불렀거든. 근데 그 아이, 그 이제 요만한 식탁에다가 야, 너 효도 되게 잘한다며 이렇게 칭찬을 했어. 근데 이게 이 식탁에 유자가 있었어. 그 귤이 있었어. 귤. 귤이 유자야. 그거를 이렇게 뭐 안 먹고 품에 이렇게 가져가는 거야. 그래서 임금님이 물어봐. 야, 너 왜 이거 가져가? 그러자 이렇게 얘기하지. 집에 있는 부모님 드리려고 그렇게 합니다. 우리 효도에 관련된 얘기잖아. 그것처럼 식탁 위에 빨간 감이 너무 예뻐 보여. 그러니까 이게 귤이 아니라도 내가 가져가서 부모님께 드리고 싶어. 근데 부모님께 드리고 싶은데 품어가도 이걸 반가워할 사람이 없어. 그러니까 부모님이 돌아가셔서 아이고 내가 부모님을 그리워하고 되게 서러워한다 라는 효도에 관련된 시조예요. 되게 잘 나오겠죠. 딱 느낌적으로다가 어, 눈에 익숙하게 두셔야 돼요. 자, 여기까지가 이제 고전시가 이 강이었습니다. 네, 그럼 다음 시간에 삼 강 보도록 할게요.